전직, 현직 연예부 기자.
하던 게 기자들이라고. 유튜브에서도 기자질 한번 해보려고.
무슨 얘기 할 거죠?
유튜버.
저희가 잘 정리해서 떠 먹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뷰티 유튜버 얘기를 좀 할 건데요. 뷰티 유튜버를 이 친구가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
왜냐면 그것 때문에 유튜브를 알게 됨.
아 그래? 먹방이 아니라? 너가 가장 많이 보는 채널은 뭐야?
씬님 vlog 할 때부터 봤어. 씬님이 vlog를 하다가 글과 사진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 해가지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거든.
아...
뷰티 유튜버의 시초?
이천팔 년 가입. 십 년째 하고 있네, 유튜브를.
뭐 연예인 닮은 꼴 메이크업을 다 하잖아요. 근데 이분은 남자 케이팝 스타 커버 메이크업을 해요. 그래서 팬이 많은 것 같아. 외국인 팬이. 약간 스토리텔링이 진짜 좋아. 버스에서 오 분 안에 메이크업 하기. 그럼 진짜 버스 타. 버스 타서 메이크업해. 엔터적 요소가 강하지. 엔터 뷰티의 시작. 아 진짜 똑똑했다. <laughs> 와우.
구독자 수 짱짱맨은 이분이더라고요. 포니 이백오십육만.
씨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됐어요. 진짜 성공했어. 씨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됐대 이렇게 해서 한번 또 팍 올랐는데 씨엘이 그 이후 너무 예뻐진 거예요. 진짜 구독자가 미친 듯이 증가. 화장품 사업도 활발히 진행 중.
회사원, 팩, 식염수 팩.
어, 식염수 팩.
그게 이 사람을 빵 띄운 계기가 된.
손상모 복구하는 머리 말리기. 아무것도 아닌데 약간 작은 습관만 바꾸면 우리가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들. 팁을 이용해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모든 분야가 그렇지만 좀 아이템이 빨리 소진되는 시장이잖아요. 그래서 이분은 무한 확장. 각 나라에 여행 다니면서 파리 가서 로레알 본사 가서 염색해보기.
일본에서 붙임머리 해보기.
일본에서 네일 받아보기.
아랍, 아부다비에서 메이크업 받았나?
해보고 어 그래서 눈썹이 여기까지, 눈썹 산이 이렇게.
아부다비 맞나? 어. 정보성이 강한 뷰티 유튜버. 그 다음에 써니.
이분은 연예인 커버 메이크업 이걸로 진짜 유명한데 진짜 얼굴을 모르겠을 정도야. 수지 메이크업 하면 진짜 수지처럼 보이고 설리 메이크업을 하면 설리, 설리처럼 보여요.
씨엘 메이크업을 했더라고. 씨엘인 줄 알았어.
썸네일 보고 씨엘 아니야? 이러더라고요 얘가.
그리고 난 요즘 제일 좋아하는 언니는 이사배 언니야.
이사배는 후발주자인데도 엄청나 팬들이. 코스메틱 브랜드들에서 좋아해. 콜라보도 많이 하고. 사배 언니가 쓰면 진짜 막 그냥 국내 저렴이 브랜드도 팍팍 올라.
그리고 말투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구독 구독 me 이거.
맞아. 웃어주지 마세요.
구독 구독 me, 인스타 follow follow me 막 이렇게 하더라고. 그리고 이분은 제가 추천했어요. 레나 스포켓 뷰티를 운영하고 있는 레나. before after의 이미지가 진짜 달라요. 성형한 것 같아. 얼굴이 인상이 확 달라져 있더라고. 우리가 오늘 꼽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시도해 볼 법 하면서 탐나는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은 레나 같아. 자, 마지막.
유튜 언니.
근데 나는 이 언니 그게 좋아요. 정말 언니 같아. 진짜 옆에 있는 사람 같아.
지금은 약간 영상 길이가 짧아진 거야. 한창 때는 두 시간.
진짜
<laughs> 밖에서 엄마가 진실아 이렇게 부르면 어, 어! <laughs> 너 그 영상 봤어? 초보들의 메이크업법. 화장 초보에 비해서 언니가 메이크업을 하는 거야.
아, 나 이거 봐야겠다.
이거 진짜 꿀잼이야.
음.
그럼 개치를 뽑아볼까요? 여기 또 여자 피디님들도 계시니까. 저는 재미까지 본다면, 그리고 화장을 잘하기도 하고 씬님.
난 레나. 가장 해보고 싶게 만들어, 사람을.
음...
나도 레나. 저는 이사배.
근데 약간 이거 돌아가는 거 같지 않아? 누구 걸 막 보다가 사실 질릴 때도 있어요.
맞아, 맞아. 응.
또 다른 사람 거 막 보다가 다시 돌아가고 이런 좀 패턴이 있지.
맞아. 맞아. 사향류.
김앤정은 화장 자주 하는 편이에요?
지금은 엄청 꾸미고 온 거예요. 진짜 싹 꾸미고 온 거지.
어. 안 찍으면 화장 전 전혀 안 하고 얘는 잘해요.
잘한대?
<laughs> 넌 잘하잖아.
<laughs> 이 정도 수준입니다.
약간 이 립스틱을 기가 막히게 바르더라고. <laughs>